미끄럼 방지 충격 흡수력 다양한 용도. 이 제품은 CRESTGOLF의 골프 퍼터 그립 이 점 영입니다. 이 제품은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을 줍니다. 특히 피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강하고 그립감이 우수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별 패턴 디자인도 시각적으로 매력적이며 골프 라운드 중에도 안정적인 퍼팅을 도와줍니다. 표준 크기로 대부분의 클럽에 잘 어울려 교체하기도 쉽습니다. 고객들은 그립감이 정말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CRESTGOLF 골프 퍼터 그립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시계 남녀공용 골프채 그립입니다. 이 그립은 투명한 컬러풀 디자인으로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죠. 고객들 사이에서 특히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난 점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골프 스윙 시 손에 딱 맞는 느낌과 충격 흡수 기능 덕분에 오랜 시간 플레이에도 손목의 부담이 덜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또한 다양한 골프 아이언과 우드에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높습니다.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이라는 점에서 추천할 만합니다. 전체적으로 이 골프채 그립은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하이퀄리티 낚싯대 그립과 골프채 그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고무 재질로 제작되어 손에 쥐었을 때 매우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. 특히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서 장시간 사용에도 손에 부담이 덜하다는 점이 많은 리뷰어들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. 자연 친화적인 제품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. 낚시나 골프를 즐기는 분들이라면 이 그립을 통해 더욱 쾌적하고 안정적인 플레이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하이퀄리티 낚싯대 그립과 골프채 그립은 기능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